이 이야기는 우리가 이 주 동안 겪었던 믿지 못할 이야기이다. 처음에는 꿈이라고 생각했다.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오늘 던져버릴 거야. 오지 마!
하지만 그것은 현실이었다.
아 맞다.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 온다는데.
진짜? 벌써 왔어?
야, 진짜야. 교무실에 있다던데?
여자야 남자야? 어떤 애가 올까? 아, 여자였으면 좋겠다.
아, 무슨 소리야. 남자지.
어? 쟤 누구지?
안녕, 난 지아라고 해.
야, 근데 쟤 물통을 왜 저렇게 잡고 있지?
지아야, 그 물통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안 써도 돼.
일어나봐. 여보세요.
네. 뭘 쏟자 쏟자.
목말라. 어, 뭐야, 나 물 안 가지고 왔네. 어? 한 입 정도는 괜찮겠지. 아, 시원해.
어, 야, 그거 안 돼!
한 모금인데 왜 그래?
이미 늦었어.
왜 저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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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머리가 아프지? 아, 아,
야, 너 괜찮아? 왜 그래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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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치킨
야,
사이비.
쟤 왜 이래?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야, 얘 뭐, 뭐라는 거야?
치킨 사이비.
치킨 먹고 싶나 봐.
치킨 사이 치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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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쟤는 뭐야?
치킨.
야, 오지 마.
야, 야, 뭐야, 뭐야? 야, 야, 애들이 이상해.
그러니까 뭐 치, 치킨 사이비 뭐, 뭐, 뭐시기 하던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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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 지하 도망간다.
야, 뭔가 숨기고 있어. 쫓아가자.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우리도 곧 물리면 끝이야. 어떻게 된 거지?
물이야.
물?
과학적으로 봤을 때 물통 안에 있던 액체가 뇌를 지배해서 좀비가 되어버린 것 같아.
어, 어. 그게 말이 돼?
어? 저 전학생 가방 아니야?
뒤져, 뒤져, 뒤져. 뒤져.
이거, 이거 뭐지?
이건 아니야. 물통은 없어. 지아가 어디론가 가지고 간 거.
응? 젤리?
야, 야, 있잖아. 야, 우리 배고픈데 하나만 먹자. 그래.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어! 치킨 사이비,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오지 마. 오지 말라. 오면 던져버릴 거야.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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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나, 나, 나도 몰라.
어, 어, 여기 어디지? 나 뭐 하는 거지? 어, 몰, 몰라.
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너네 괜찮아?
어, 나 괜찮아.
괜, 괜찮아. 내 기억, 기억이 안 나.
어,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아니, 나도 몰라, 기억이 안 나.
설마 이 젤리 해독제?
어, 야, 야, 저기 물통.
응? 이거 아무래도 전학생이 떨어뜨리고 저기로 가버린 것 같아. 가자.
저기 문이 있어. 들어가 볼까?
여기 좀 으스스한 것 같아.
그러게.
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왔구나.
너 대체 누구야?
우리 부모님은 연구했어. 치매 치료 백신. 근데 실패했어.
해독제는 있어?
이거 해독제 맞지?
맞아. 이게 하나 남은 해독제야.
치킨 사이비 치킨.
뭐야? 무, 무슨 소리야?
치킨 사이비 치킨 사이비 치킨.
뭐, 뭐야? 여기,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이걸 내가 먹을 순 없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여긴 어디지? 괜찮아? 어, 무서웠어.
사실 난 감염됐어.
물렸는데 어떻게 좀비가 안 된 거야?
난 항체가 있어. 그래서 좀비화가 늦어지고 있지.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없지.
다시 돌아갈 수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너희는 도망쳐. 난 남을게.
안 돼, 같이 가자.
내가 좀비한테만 들리는 전파를 쐈어. 이제 곧 여기로 몰려올 거야. 내가 남아서 이곳을 막을게. 너도 들어가. 여기 숨어있다가 좀비가 오면 빠져나가. 아빠, 미안해.
치킨 사이비 사이비 사이비.
야, 너 뭐해? 그러다 우리 다 죽어.
그렇게 우리는 그곳을 빠져나왔다. 지아가 좀비를 다 불러 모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좀비는 생기지 않았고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탈출하고 나서 얼마 후 지아가 편지를 하나 넣어놨다는 걸 알게 되었다. 지아는 좀비화된 사람도 이 주 뒤에 완치된다는 비밀을 남겼다.
해독제를 만들던 아빠도 감염됐고 나는 아빠한테 물렸어. 그런데 나는 바로 감염되지 않았지. 나는 아빠의 연구를 이어 해독제를 만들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이 학교에만 자라는 약초가 해독제의 재료가 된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학교로 전학을 오게 되었어. 좀비화된 인간은 이 주만 있으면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조건은 단 하나.
조건은 단 하나. 그 사이 다른 사람을 물지 않도록 막아야 한다는 것뿐. 십사 일이 지난 어느 날 우리는 조심스레 그 창고 문을 다시 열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그리고 그날 이후 지아는 사라졌다. 아무도 그 아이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한다. 친구를 위해 마지막 젤리를 건넨 지아를.
아, 나도 우리 가져온 거야.
야, 또 전학생 온대. 너? 불안한데? 이번엔 괜찮겠지?
안녕.